그렇지. 자, 동수야. 넌 지금 완전히 혼자야. 지금 드는 감정은?
혼자라는 생각에 처음 든 감정은 두려움. 나만 살아남은 걸까? 여긴 대체 어디일까?
그리고
그리고 얼마나 버틸 수 있을까? 회사는 어떻게 될까? 사직 처리될까? 어떻게 붙은 회사인데 젠장. 날 죽었다 생각할까? 날 걱정하는 사람도 있을까? 한편은 아마도 당신 매일 걱정시키는 못난 아들 때문에 울고 있을 당신, 이제 막 취업해서 효도 한번 못 해보고 이렇게 너무 슬퍼. 동현아, 나 사망보험 가입해준 걸로 해주면 안 될까?
어? 그래. 너 사망보험 가입했어.
고마워.
다행이다.
그래도 효도 한 번은 했다.
자, 또다시 며칠이 지났어. 하루 이틀 두려움은 사라지고 태양은 다시 또 떠올라. 하루 이틀 여전히 혼자지만 하나씩 생각들이 정리돼. 하루 이틀 밀린 잠도 실컷 자고 하염없이 바다만 바라보네.
그런데 나 이래도 되는 걸까?
뭐가?
생각보다 기분이 가벼워.
기분이?
회사 일도 사람들도 걱정들도 벗어난 가벼운 정말로 이래도 되는 걸까?
뭐 어때 아무도 없는데 죽을지도 모르는데 죽음 앞에 깨닫는 거지 인생은. 뭐 어때 아무도 없는데 어차피 다 혼자인데 눈치 볼 사람도
신경 쓸 사람도
아무도 없는데.
뭐 어때
뭐 어때 뭐 어때 어차피 혼자인데
이래도 나 혼자인데. 혼자라는 생각에 지금 느낀 감정은 홀가분함.